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디테일한 뼈진이에요. 뼈진. 휜다리 수술하고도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는데, 주로 이제 키 수술하고 나서 뼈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누구는 잘 생기고 누구는 안 생기는지, 뼈가 안 생기는 사람들은 뭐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지, 어떤 치료법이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논해보고자 합니다. 뼈진 얘기를 하려고 해서 준비를 못했는데, 뼈를 자를 때는 가는 드릴, 그리고 톱날도 쓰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써요. 선생님들마다 그것도 다 노하우가 조금씩 다 다르죠. 대개는 이제 구멍을 여러 개 뚫고 거기다 이제 금속정으로 탁 치면 딱 잘라지게 돼 있어요. 여기서 이제 노하우가 뭐냐면 골막 손상이 없도록 손상이 안 가게 뼈만 딱 자르는 게 굉장히 중요한 노하우가 있죠. 있어요. 자, 뼈진하고도 좀 관련이 있죠. 내고정을 하고 늘리면, 이거를 이제 걷게 되면 이 빈 공간에는 아무 웨이트가 안 가잖아요. 단지 이걸로 버티는 거예요. 이 내고정. 스트라이드면 스트라이더, 속성이면 속성, 이 내고정으로 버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발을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뼈가 생길 때까지. 얘만은 오래 버티지를 못해요. 그래서 목발을 해야 되고, 어느 정도 뼈가 생기면 목발을 떼는 거예요. 참 애매한 <laughs> 적인데, 어떤 분들은 뭐 몇백 킬로까지는 괜찮다. 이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걷거나 뛰거나 걸을 때는 몸무게 세 배가 작용이 되고, 뭐 뛰거나 하면 여섯 배, 뭐 아홉 배까지 체중이 가해지거든요. 한 번의 스트레스로는 이게 잘 안 풀어져요. 계속 반복되는 초과된 힘에 의해서 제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금이 가거든요. 그거를 조심하는 거는 결국은 뼈가 어느 정도 생길 때까지 체중 부하를 분산시키는 거예요. 목발은 한 사십 퍼센트까지는 체중을 분산시킬 수 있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사십 퍼센트 찰 때까지는 목발을 해라. 근데 또 변수가 또 있죠. 체중. 그 사람의 체중이나 활동량이나 뭐 운동량, 뼈진 나오는 속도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어요. 보통 한 팔십 킬로그램까지는 큰 문제 없는데요. 구십, 백 킬로그램 나가면 조금 조심을 해야 돼요. 평소에도 <laughs> 조심을 해야 되는 건데, 꼭 체중이 많이 나간다고 핀이 부러질 확률이 높냐? 그, 그렇지는 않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뼈가 잘 안 찼는데 운동도 안 하고 목발을 안 하는 사람, 이게 부러지는 경우는 그렇진 않죠. 체중하고 뼈진은 그렇게 연관성 없어요. 씨름 선수라고 그래서 뭐 운동량이 적거나 유연성이 떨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죠. 사람에 따라서 다 달라요. 평소에 운동을 얼마나 하냐에 따라서, 물론 체중이 뭐 너무 많이 나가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지만, 평소에 운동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뭐 문제는 없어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넓히면 센티미터에 따라서 이게 육 센티미터를 늘리느냐 팔 센티미터를 늘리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조금 늘리면 빨리 차죠. 보통 센티미터당 일 개월의 재활 기간을 잡잖아요. 육 센티미터를 잡으면 육 개월 정도는 목발을 해야 됩니다. 사십 퍼센트 뼈진이 차면 목발을 떼죠. 그럼 다 차려면 얼마나 걸리냐? 보통 평균이 빨리 차는 사람은 일 년, 좀 늦게 차는 사람은 이 년.
그렇죠. 우리가 항상 재활 시간을 네 시간으로 정해놨거든요. 두 시간 스트레칭, 두 시간 걷기, 그 이상만 하시면 문제 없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안 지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환자분들한테 뭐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그래서 막 한정없이 하루 종일 운동만 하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이상만 하루에 네 시간 이상씩만 하면 평균 이상은 하실 수가 있어요. 달라요. 뼈진 하면 첫 번째가 나이예요. 나이. 영향을 미치는 요소 일 번 나이, 이 번 재활, 그다음에 삼 번이 체중, 사 번이 술, 담배. 그래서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십 대 때 후반 때 수술하면 뼈진은 뭐 쳐다보지도 않아요. 그냥 폭풍 뼈진 막 나와요. 막. 제가 이렇게 한 이십 년 동안 쭉 해보니까 이십, 삼십 대까지는 어느 정도 뼈진 형성은 잘 되는 것 같아요. 가능한 나이로 따지면 뭐 여자는 육십 대, 남자는 칠십 대까지 뭐 가능은 한데, 보통 이제 권장은 남자 오십 대, 여자 사십 대까지 좀 권장을 하고 있어요. 현재까지 술, 담배를 좀 즐기셨어도 만약에 수술을 앞둔 분이라 그러면 이, 삼 개월 정도 전부터 끊고 그리고 수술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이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나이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재활은 우리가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죠. 지금은 뭐 경험이 많이 쌓여서 그런 일 별로 없는데, 초창기에 오십 대 후반 여자분이 수술을 하고 싶대요. 그분의 따님 두 분이 저희 병원에서 무사히 수술을 마쳤는데 어머니가 딸 인생만 인생이냐? 내 인생도 인생이다. 자기도 키가 크고 싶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하지 말라고 막 말렸는데 그건 감형을 했어요. 많이 하지 말고 오 센티미터만 합시다 했는데 재활을 막 따님보다 엄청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따님보다 더 좋은 결과를 남았는데 아무튼 그런 일화가 있어요. 부드럽지만 이게 상당히 격한 운동이기 때문에 보통은 일 년에서 이 년 사이 넘어가야 제대로 무용을 할 수 있어요. 기계 회사에서 그렇게 권장을 해요. 아무래도 운동을 격하게는 못해요. 스트라이드는 속성처럼 운동을 격하게 못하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이렇게 통계를 내보니까 영 점 칠오가 낫겠다. 왜냐하면 수술을 하고 나서 제일 중요한 게 우리 재활 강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체중을 막 이렇게 디디고 자극을 줘야 되는데 사실 속성은 뭐 얼마든지 뭐 뛰어도 돼요. 근데 이제 스트라이드 같은 경우는 잘못하면 이게 망가지잖아요. 속에서. 그런 스트레스를 주기가 힘드니까 영 점 칠오 정도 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권장을 하는 것 같아요. 운동 능력 회복에 대해서 최근에 논문도 많이 나와 있고 이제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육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한 일 년 내지 일 년 반 정도면 운동 능력이 이제 거의 회복이 되고요. 가장 쉬운 설명이 뭐냐면 군대를 안 간 친구들, 군대를 안 간 친구들이 수술을 하고 현역으로 가는 기간이 보통 일 년에서 일 년, 이 년 사이예요. 현역 가면 운동 다 하잖아요. 넉넉 잡고 한 이 년 후면 운동은 거의 회복이 되는 것 같아요.
수술 전에 할 수 있는 거는 스트레칭이에요. 스트레칭 가장 좋은 거. 수술 후에도 마찬가지지만 수술 전이라 그러면 관절 운동 각도를 최대한 늘려주는 그런 스트레칭. 수술 후에는 가장 우리가 운동하는 거 두 가지, 스트레칭, 걷기. 유튜브 같은데 뭐 발목 스트레칭법 치면 수천 가지 나오잖아요. 따라 하시면 돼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이점은 있죠. 장기 입원하시면 운동 자꾸 시키고 운동 치료 실장님이 또 운동 시키고 우리 간호사들을 시키고 계속 시달리죠. 예. 그렇죠. 허벅지를 수술하면 까치발은 안 생겨요. 대신에 고관절이 축이 돼요. 딱 굽어가지고 잘 안 펴지고 또 무릎이 굽죠. 안 펴져서 허리에 변형 그런 것들이 이제 허벅지에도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까치발 내리는 것보다 그런 구축을 내리는 게 조금은 편해요. 저희 여태껏 경험으로 보면 일단은 좀 체중이 적게 나가고 운동을 전혀 안 하는 여성, 이런 분들은 이상하게 뼈진이 잘 안 나왔어요. 그동안의 제 경험에 의하면. 그런 분들 어떻게 해야 뼈진이 잘 나오죠? 일단은 운동을 빡세게 해야 되겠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해도 정말 숨쉬기 운동밖에 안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 사람들 뼈진 안 나와요. <laughs> 아무리 제가 수술을 잘 해놔도 뼈진 안 나옵니다. 최근에 타병원에서 수술을 하신 분인데 뼈진이 잘 안 나왔다. 그래서 제삼의 병원 갔더니 당장이라도 뼈 이식 수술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 라는 얘기를 듣고 저한테 또 왔어요. 저도 좀 고민을 했는데 여기서 경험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선생님은 절대 자기는 뼈진 안 나온 거는 일 년 동안을 기다려 볼 수가 없다. 일 년 동안 뼈진을 기다린다는 거는 환자한테 굉장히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킨다 라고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어요. 그런 분은 일 년이 되기 전에 뼈진이 좀 덜 나오거나 그러면 굉장히 수술을 재촉을 해요. 자기가 수술한 사람은 좀 고민을 하는데 다른 병원에서 자기한테 가면 당장에 수술하면 큰일 난다고 얘기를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기다리는 게 보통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이 년까지 기다리고 한 삼 년도 기다려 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뼈 이식 수술 안 하고 뼈가 완성된 사람이 있어요. 그런 경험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case by case구나. 좀 기다릴 때는 좀 기다려야 되겠구나. 엑스레이를 자세히 보면 조금씩이라도 나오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은 기다리는데 어느 순간 딱 멈추는, 그러면 이제 차기 선택을 해야죠. 여기서 선택을 할 때 가장 일반 선생님들이 선호를 하는 게 골반뼈 이식이에요. 자기 뼈 이식하면 편하죠. 저도 편한데 이 수술이 키만 크는 거였지 자기 뼈를 막 떼어다가 <laughs> 붙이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뗀 자리도 문제가 되는 거고. 그래서 저는 자기 뼈 이식은 정말 마지막에 선택을 해요. 그 전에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봐야죠. 수술 육 개월 걸리잖아요. 여름에 시작하면 겨울에 끝나고 겨울 시작하면 여름에 끝나요. 어떤 계절보다는 자기가 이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언제쯤 낼 수 있을까 확실하게 그때 딱 수술을 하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아요. 까치발은 목발 짚는 기간 동안 다 내리는 게 원칙입니다. 목발 떼는 동시에 까치발이 없어야 원칙이에요.
뼈가 다 이미 찼고 뼈가 형성이 되어 있으면 그때는 이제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뼈 부러지는 거는 정상인하고 똑같이 부러지고 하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수술해드린 분이 뭐 케이스로는 거의 뭐 한 삼천 케이스 되니까 그런 분도 계세요. 자동차 사고 나서 스키 타다가 부러지거나. 근데 치료는 똑같이 합니다. 시제품이 나오긴 했어요. 초음파 충격기, 뼈진 형성에 그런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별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옛날에 좀 많이 써보긴 했는데 효과가 없어서 거의 안 쓰고 있고, 차라리 그거 하루에 한 이십 분, 삼십 분 하는 것보다는 이십 분, 삼십 분 운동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피부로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안 써요. 우리 환자분들이 집에서 재활하시다가 이제 저한테 그런 질문 가끔 하시죠. 통증이라는 거는요, 우리 몸의 방어 기전의 일 번이에요. 진짜 실제 아파야 되는데 아픈 느낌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죽을 수도 있어요. 금방 망가지고. 통증의 정도에 따라서 못 참겠는 통증은 반드시 뭐 연장하다가도 멈춰야죠. 가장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럼 기준은 뭐냐면 자기가 견딜 만한 통증은 이겨내고 연장도 하고 재활했는데 자기가 못 견디겠다 그러면 모든 거 멈춰야 돼요. 심지어 돌리고 있는 과정이라면 거꾸로 돌려야 돼요. 일 센티미터 축소를 시켜놔야 정상으로 돌아올 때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연장하고 휜다리 번갈아 가면서 한다고 그랬죠. 다음 시간에는 이제 휜다리에 대해서 하는데, 관절염이나 뭐 그런 기능적인 거 빼고 뭐 성형적인 것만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연장 수술을 뼈의 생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